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뇌물을 뭔가 받고 싶어서 누군가에게 좀 이렇게 수금하고 싶어서 뜯어내고 싶어서 공천 외압을 해서라도 이렇게 공천을 해준 것이 아니다. 그런 적이 없다라는 것이고요. 돈이 없어서 여론조사라도 해서 공천을 받아내겠다. 이것은 명태균 씨와 강혜경 씨의 프레임과 생각일 뿐이고요. 그리고 공천 대가성, 뇌물을 바쳐라, 공천해줄게, 이런 것이 성립이 안 된다. 여론조사 따위로, 그것도 가짜 여론조사로 공천해줄 테니까 뇌물을 수수해야겠다. 뇌물 좀 받아야겠다. 공천해줄게, 뇌물 내놔. 이것도 사실이 아닐 뿐더러 비상식적이다. 그렇게 해서 돈을 받아낼 정도로 궁하지 않다. 대통령께서 자산을 축적하려고 이렇게 뇌물을 수수해서 공천을 해준다. 공천 장사하신 적이 없으시다. 증거도 없다. 그래서 누구처럼 비자금을 만들려고 공천을 압박까지 해가지고 의견을 개진까지 해줘가면서 몹쓸 부적격자를 공천을 해주려고 외압을 하지 않으셨다. 자, 그리고 김영선 따위를 공천을 해주려고 대통령이 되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성접대 한 자들, 성상납 한 자들이나 공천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때 이제 11월 8일쯤에 한국 날짜로 트럼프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그 경계선에 비무장지대를 제안할 수도 있겠다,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그리고 11월 9일 날 한덕수를 대체할 자 민주당에서 여자 국회의원 밀어주는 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글을 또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국무총리 자리가 이래서 중요하다. 균형을 이뤄야 되고 나라를 경제를 살려야 하는 그런 막중한 임무가 있는 자리에 왕의 찬탈만 노리는 자가 국무총리를 누리게끔 하면 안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되돌아가서 폐기했던 그런 휴대전화들이 김종희의 그림을 말해주고 있다. 명태균 씨가 폐기를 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폐기를 했다면은 그것이 명태균 씨의 김종희의 신보, 김종희의 그림을 말해주고 있다. 그 다음에 조작과 거짓말들을 버무려서 막 퍼뜨리고 함정도 파놓고서 김종인 뇌물 전과자의 부름을 받잡아서 김종인이 하는 그런 고약한 짓에 이준석까지 합류를 해서 이렇게 공작을 펼쳤지만 김종인한테 그동안 얼마를 받았었는지 이준석과 명태균 씨가 밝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